아름다운 시간들.
원래 이 버전 버전 다섯 개 쓰는 거지?
아스테룸 사삼삼 다시 플리! 저 한노아의 생일을 축하해주러 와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제가 우리 플리들을 위해 노래를 준비했는데 들어주시겠어요? <clears throat> 아. 햇살하는 밤하늘 수평선 멀리 그대의 별 되어 늘 그대를 지킬게요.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시간들 나 그댈 위해 간직해온 짙은 숨결 그대에게 닿기를 바래요. 아스테룸 사삼삼 다시 십에 온 우리 플리들 모두 환영합니다. 다들 유월 십일 무슨 날인지 알고 있죠? 카페에서 우리 플리들이 제 생일을 축하해 주셔가지고 한 달 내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우리 플리들도 저 노아를 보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럼 생일 축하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사랑해 플리, 안녕.
자, 여기서부터는 약간 좀 화려한 시티 팝의 연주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브라스 같은 계열의 악기라든지. 그리고 다시 사비가 나올 겁니다. 그리고 맨 마지막 마무리에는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 느낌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. 페이드 아웃 되면서.
안녕 플리! 아스테룸 사삼삼 다시 십에서 다시 만나니까 너무 반가워! 우리가 이렇게 지키고 있으니까 여긴 늘 안전하다고! 우리 플리가 있는 어떤 곳이든 내가 있으니까 걱정 말고 맛있게 먹고 편안하게 쉬다가 또 보자 플리! 사랑해!
하! 안녕 플리! 어, 여기서 보니까 너무 반갑다. 플리, 여기는 우리가 지키고 있으니까 늘 안전해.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먹고 편하게 놀다 가세요. 그럼 또 보자. 안녕, 사랑해.
안녕 플리! 아스테룸 사삼삼 다시 십에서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가워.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지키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 말고 맛있게 먹고 편하게 쉬다가 가. 그럼 또 보자 플리! 사랑해!
안녕 플리, 아스테룸 사삼삼 다시 십에서 다시 만나니까 너무 반가워. 우리가 이렇게 지키고 있으니까 여긴 늘 안전해. 우리 플리가 있는 어떤 곳이든 내가 있으니까 맛있게 먹고 재밌게 놀다가 또 봐 플리, 사랑해.
안녕하세요 플리. 아스테룸 사삼삼 다시 십에서 만나니까 너무 반갑습니다. 우리가 늘 이렇게 지키고 있으니까 안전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플리가 있는 어떤 곳이든 제가 지켜드릴게요. 걱정 말고 맛있게 먹고 편히 쉬다 가요. 안녕. 사랑해요.